사자 가서 빵 쳐줘. 사자.
어디 사자?
사자 글자 찾아가서 빵 쳐봐.
여기야?
어, 그럼 사자를 발, 뿅! 뿅망치로 맞았어, 사자! 잘했어. 이번에는 예안아, 바나나 찾아서 예안이가 빵 쳐봐. <laughs> 그럼 이번에는 가방 찾아봐, 가방.
무슨 가방?
어, 가방이라는 글자를 찾아봐.
이건가?
오, 맞았네?
이거야?
어, 뿅망치로 쳐주세요. 자, 이번에는 하마 찾아서 뿅망치로 때려주자.
무슨 하마?
하마. 오, 잘했어. 예안아, 이번에는 빵.
무슨 빵? 이런 빵?
어. 자, 이번에는 <laughs> 상자. 상자라는 글자를 찾아볼까? 다 맞았어요. 잘했어요. 이번에 새 단어로 해보자.